캐릭터 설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헌터헌터를 오랫동안 봐왔기 때문에 앞으로 헌터헌터의 비유가 많을 수도 있음. 또한 애니만 본 사람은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원치 않으면 뒤로 가길 바란다. 워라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끔 초과 근무를 하게 되면 화가 많아지는 것처럼 초과 근무 시 주력량이 많아지는 나나미 켄토는 주술회전에 나오는 샐러리 주술사맨이다. 그는 사토루의 소개로 이타도리와 만날 때 첫 등장했으며 이타도리의 가까운 멘토가 되어 주술사의 현실에 대해 대놓고 거침없이 깠던 작중에서 정말 몇 안 되는 개념인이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 태도를 정확히 짚어서 유지에게 존경받는 주술사이자 예전에 영국에서도 존경받는 기사였다.
어?
천구백구십 년 칠월 삼일생, 나이는 이십팔 세, 키는 백팔십사 센티미터, 체중은 불명, 일 급 주술사, 빵을 매우 좋아하는 빵 귀신이고 야근하는 것을 스트레스 받아 한다. 그는 원래 마이토와의 대결에서 사라져야 했지만 작가의 의도로 인해 시부야 사변에서 퇴장당했다. 나나밍이라는 아주 카와이한 별명과 마이토에게는 칠 대 삼 주술사라고 불리우고 작가가 의도하고 이름을 지은 인물이다. 모티브의 추측은 그의 행적이 다들 헌터헌터에 나오는 인물 카이토라고 하지만 외적인 모습은 약간 폭탄마 겐스루와 비슷하며 십일 권 겉표지는 클로로와 같은 포즈다. 특급 주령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뛰어난 두뇌 회전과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사토루가 밀봉되어 있는 동안 리더십을 발휘하여 항상 여러 경우의 수를 두고 가장 좋은 결과를 추론해냈다. 나나미는 전투에서 주구를 사용하는데 검을 휘두를 때마다 극도의 속도와 정확성으로 공격해서 우아한 자세를 보여주었다. 게다가 그는 빠른 판단력으로 상대의 능력을 유추하거나 사건의 실마리를 하나씩 추적하는 등 빈틈없는 행동력과 조심성까지 겸비했다. 물론 흑섬도 경험했다. 그가 가진 십획 주법은 무생물에게도 적용되는 기술이자 나나미 하면 생각나는 능력으로 상대를 열 개의 선으로 분할하여 칠 대 삼의 비율로 약점을 만드는 능력이다. 본인보다 격이 낮은 상대는 바로 처형시키고 상대의 머리, 몸통, 팔, 다리 등 어느 부분을 나눌지 그것은 술자 마음이다. 또한 평소 나나미는 근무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주력의 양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제한한다. 그러나 근무 시간을 넘어서 야근이 시작되면 나나미의 주력은 급격하게 증가하여 최대 전력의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를 발휘할 수 있다. 메고 있던 넥타이로 주먹을 돌돌 말고 난 뒤에 제약과 서약으로 인해 주력을 끌어올린 상태에서 한방에 주변을 초토화시켰던 기술이다. 나나미는 침착하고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외적으로 냉담하고 냉정해 보였다. 이런 모습으로 인해 대화에서 무뚝뚝하고 팩폭을 날리는 등 기계와 같았는데 이것은 과거의 친구인 하이바라의 죽음이 나나미에게 큰 영향을 끼쳐 주술고전에서 나가게 된 이유이기도 했다. 이처럼 그는 굉장히 드라이해 보이지만 막상 일이 벌어지고 났을 때의 모습이나 빵가게 여직원한테 대하는 모습은 티는 잘 안 내도 마음 한구석에는 인정이 많아 이후 죽은 뒤에도 어떤 마피아 보스의 친위대로 환생하여 인정을 넘어선 동성에게 애정을 느끼 주술사 집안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규격 외의 인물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뛰어난 인물은 아니었지만 사토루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나나미는 가지고 있었던 유지의 성장 기반을 만들어준 인물이었다. 나나미가 죽고 시부야 사변과 사멸회후 사이쯤에 죽음이라는 파도에 휩쓸려 순식간에 작가의 데스노트에 당한 캐릭터들에 비하면 퇴장까지 적절했던 것 같아서 담백함이 느껴졌다. 삼겹살.